승차감이 일단 뭐 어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일단 비엠더블유잖아요. 소리 좋다. 역시 비엠은 비엠이야. 아, 안녕하세요. 탐욕의 라이더 전재입니다. 이 추운 강추위를 또 뚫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BMW 엑스 세븐. 저번에 저희 식스 했었죠.
예, 맞습니다.
그 윗단계를 또 모셔왔어요, 제가. 그리고 이거 경쟁 차종으로는 이제 뭐 링컨이나 에스컬레이드, 뭐 지바겐 이런 차종들이 있는데, 피디님 봤을 때 좀 크기가 어떤 것 같아요?
일반 국산 에스유브이랑은 다르게 엄청 큰 것 같아요.
그쵸. 어, 일반 SUV 좀 큰 차량들이 이제 모하비나 팰리세이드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 BMW 뭐 비교할 수 없죠. 일단 금액적인 측면에서부터 거의 뭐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, 안면부 그릴 같은 경우에는 뭐 피디님들도 아시다시피 그냥 비엠더블유의 그 감성, 이제 좀 많이 그릴이 위아래로 많이 넓어졌잖아요.
음,
엑스 식스와는 다르게 그릴이 좀 넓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엑스 세븐이나 식스나 뭐 파이브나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헤드램프거든요. 이렇게 얇게 뻗은 이 모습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너무 잘 빼지 않았나. 에어 벤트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역시나 비엠더블유답게 멋있게 좀 잘 빠진 것 같고요. 옆으로 넘어가 볼까요? 타이어로 넘어와서 저는 특이한 걸 하나 발견했어요. 이게 원래 무슨 타이어인지 아세요?
그냥 일반 타이어 아니에요?
어, 저도 근데 처음 보는 타이어거든요. 뭔가 좀 입체감 있게. 그리고 보면은 이 휠 모양 자체가 와, 너무 많이 각져 있지 않아요?
근데 이거 약간 좀 세차하기 힘들 것 같이 생긴 휠이에요.
어차피 이 차주분님께서는 세차를 본인이 하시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을 것 같고요. 그 엑스 세븐으로 넘어와서 딱 봤을 때 이 휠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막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뭐 다이아몬드처럼 계속 이렇게 뻗어나가는 이런, 저희가 얼음 이렇게 팍 깼을 때 나오는 그런 모양 있잖아요.
네.
여기 한대 팍 쳐서 이게 휠이 딱 생긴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서 너무 이쁘고, 휠 사이즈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이십이 인치, 큰 차답게 중량을 또 감당을 해야 되다 보니까 크게 이렇게 이십이 인치로 되어 있다. 뒷좌석 리뷰를 좀 살짝 해보자면은 이 엑스 세븐은 육 인승, 칠 인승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차주분은 육 인승입니다. 그래서 지금 독립 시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, 탑승해봤을 때 음, 음, 팔걸이도 편하고 이 legroom도 좀 잘 되어 있고, 엑스 식스와 다르게 헤드룸도 좀 잘 형성이 되어 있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앞에 보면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. 짜자잔. 대부분들 이 열 타시는 분들이 충전하기 불편해하는 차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렇게 바로 눈앞에, 이게 멀리 꽂을 필요 없이, 어, 여기도 있다. 음, 여기도 있고 여기 앞에도 있고, 되게 이런 편의성들이 잘 되어 있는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오,
자, 후면부로 왔을 때 저번에 비교했던 엑스 식스와는 다르게 일단 C필러가 많이 뚱뚱해져 있는 상태고, 어, 이거는 뭐 트렁크 공간을 적재하기 위해서 만든 차기 때문에 C필러가 굳이 깎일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몰랐는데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 C필러가 깎여있는 그 쿠페형 모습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몇몇 지인분들은 이 C필러가 깎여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걸 뭐하러 깎아놓은지 이해가 안 간다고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C필러만 봤을 때는 엑스 식스가 더 좋다. 트렁크는 음 엑스 세븐도 바로 이제 트렁크에 무언가를 밀어넣을 수 있는 느낌이 아니라 들어서 넣어야 되는 이런 턱이 하나 있습니다. 한 손바닥 두 개 이렇게 들어가는 정도의 턱이 있고, 이걸 펼 수가 있어요?
이거 펼 수 있어요.
이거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이렇게 펴가지고 또 편리하게 물건을 집어넣을 수 있게 되어 있다. 어, 저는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, 여러분.
혹시 앉아주실 수 있나요?
어, 좀 불안한데 한번 앉, 앉아볼까요?
뭔가, 네.
음? 잘 버티는데요?
뭐 캠핑할 때 쓰는 용도.
그래서 커피 한 잔?
오.
다시 올릴 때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닫히는 모습. 그리고 여기 보면 신기한 버튼들이 진짜 많아요. 보면은 이게 삼 열 접는 것 같고, 네, 이렇게 자동으로 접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또 같이 접어볼게요. 음, 음, 두 개 동시에도 같이 작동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 넘어가서, 그리고 이 차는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이천이십사 년식. 이거 뭐 간단하게 할인 정보 제가 안내해 드려도 될까요?
네네.
어, 이 차주분님께서는 할인을 천삼백만 원 정도 받으셨고, 이십오 년식으로 넘어가서부터 이게 차량가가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올라간다고 해요. 그리고 플러스로 할인도 한 삼사백만 원 정도 준다. 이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사오백만 원 정도가 이십오 년식은 더 비싸게 형성되어 있다. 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주행으로 넘어가 볼까요?
예, 가시죠.
자, 그리고 실내로 넘어와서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거 탔을 때 이게 제일 좀 마음에 들었어요. 딱 그냥 뭔가 급하게 눌러야 되는 버튼들만 여기 좀 형성이 돼 있고, 나머지 저희가 주행하면서 주행 모드라던가 차체 높이라던가 화면들 이렇게 만지게 할 수 있는 이런 편의 기능들이 여기에 다 모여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이 부분은 항상 비엠더블유 탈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합격이다. 핸들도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죠, 비엠더블유는. 그리고 이십오 년식으로 넘어가면서 바뀐 게 여기 기호봉 라인 테두리, 여기 테두리랑 블랙 하이 글로시 이 부분이 원래 블랙 피아노 트림이었는데 카본으로 변경이 됐다고 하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가 원래 여기 앞에 패널 부분이 덮개처럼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일단 그런 부분들이 없어졌고, 그리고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어져 있는 모습들.
음.
여기 보면은 에어컨 만질 수 있는 조작 버튼이 있거든요. 피디님 앞에도 있어요. 이게 그 외관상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, 아, 이거 좀 왜 튀어나오게 했지? 좀 무-, 무언가를 영상케 하는 그런 <laughs> 느낌이 있긴 한데, 저는 근데 오히려 좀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냥 툭툭툭 건드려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싹싹 할 수 있는 이 느낌들.
음.
그래서 저는 편하긴 하지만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다. 주행해볼까요?
예, 가시죠.
이게 사십아이 가솔린 차량인데 주행할 때 일단 소음도 굉장히 적고 그 다음에 롤링이 별로 없어요. 하체가 뭐 다른 차들보다는 완전 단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커브 돌 때나 혹은 이제 방지턱, 길이 좀 안 좋은 곳 달릴 때 단 한 번도 뭐 멀미난다, 불편함을 느낀다 이런 생각은 해본 적 없거든요. 피디님 어떤 것 같아요?
지금 제가 타본 SUV 중에 승차감이 제일 좋은 차인 것 같아요.
승차감이 일단 뭐 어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일단 비엠더블유잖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주행적인 측면에서에 대한 그런 질감을 올리기보다는 가족들이랑 여행하거나 혹은 이제 진짜 데일리 카로 타기 좋게끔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지 않나. 컴포트 모드에서 이런 느낌. 확실히 얘네는 주행을 깔 게 없어요, 피디님. 그쵸?
비엠은 비엠인 것 같아요.
일단, 일단 저는 또 탐욕의 라이더니까 스포츠 모드는 한번 켜봐야겠죠? 무조건 이건 필수지. 아, 근데 너무 왜 좋지? 선루프 달렸나? 어, 달렸네.
이야,
와, 개방감이 장난이 아닌데? 막 싹 열어볼까요? 와, 스포츠 모드 들어오니까 배기음 사운드 달려왔다. 살짝 운다.
뭔가 좀 더 날카로워진 느낌이에요.
와, 그쵸, 들리죠?
배기음이. 네네.
어, 근데 엑스 식스 못지않게 완전 고속주행이 아니라서 그런가? 어, 엑셀링이 굉장히 좋은데? 이러면 또 나의 질주 본능을 참을 수가 없지. 소리 좋다. 역시 비엠은 비엠이야. 한번 달려볼게요.
네.
뭐 출력 면에서는 그냥 좋네요. <laughs> 브레이크? 음, 잘 먹고, 엑셀링? 좋고, 차? 넓고, 외관 디자인? 이쁘고.
그럼 엑스식스를 막 고민하신다고 하셨잖아요. 선택 항목이 두 개밖에 없다면은 어떤 거 선택하시나요?
제가 지금 현 상황에서 저는 엑스 식스 탑니다.
네네. 네, 맞습니다.
저는 확고해요. 큰 차도 좋지만 아직은 저는 조금 젊기 때문에 외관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스포티하고 좀 날렵한 모습들을 좀 더 선호하고, 주행에서도 뭐 아무리 엔진을 똑같은 거 쓴다 한들 이제 세팅값이 다르기 때문에 엑스 식스가 저한테 가져다주는 운전의 재미가 더 높지 않을까. 그 피디님, 비엠더블유 에스유브이들 볼 때 뒤에서 봤을 때는 이제 엑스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뭔 차인지 아세요?
그냥 숫자 올라갈수록 좋은 차 아닌가요?
그것도 맞는 말인데 짝수들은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가진 차량들, C필러가 깎인 거, 홀수들은 지금 이렇게 엑스 세븐처럼 뭉툭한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제가 여러 편 찍으면서 아, 이 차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거의 잘 안 했거든요. 이 차는 진짜 갖고 싶은 것 같아요.
어, 원래 근데 다른 거 막 우루스, 타이칸 이런 거 탈 때도 굉장히 좋아했잖아요.
그러니까 좋아는 했는데 사실 현실적으로 이 차도 물론 비싸지만 마크에서 오는 벽이 있잖아요. 내가 포르쉐, 내가 람보, 에이 안 돼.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
음, 피디님 그돈씨 하면 되죠. 그돈씨 하면 됩니다. 피디님은 엑스 세븐이랑 식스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?
저도 원래 쿠페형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처음 타보니까 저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
아, 바뀌었어요? 근데 확실히 뭔가 좀 편하긴 해요. 엑스 식스보다. 이게 뭐 높기도 하고 뒤에도 이 열에 누군가를 태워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깔려 있다면은 확실히 엑스 세븐이 낫죠. 사실 고급차인데 저 따위가 뭘 까겠습니까? 그냥 제 탐욕만 채우는 거죠. 저는 유튜브 하면서 진짜 너무 행복한 게 어, 내가 인생에서 이런 차들을 타볼 수 있을까? 혹은 진짜 잘 돼서 탈 수 있다 가정을 했을 때 다 타봤잖아요.
네네.
내가 요즘에 좀 다 타보고 있잖아. 아, 내가 차를 고를 때 되게 유용하겠다. 어, 그리고 남들한테 추천할 때도 이건 이래서 좋더라, 저래서 좀 안 좋더라 라는 것들을 좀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냥 나중에 뭐 구독자들이 뭐 차를 살 건데 타보게 해줄 수 있는?
음,
하면서 옆자리에서 뭐 약간 지적 같은 거 하고.
탐욕을 같이 채우는, 어, 저 그런 컨텐츠 너무 해보고 싶어요.
네.
한번 일월에 기획 한번 해볼까요?
예, 좋습니다. 섭외도 하고 뭐 사연 같은 걸 받아서 뭐 차를 십 년 만에 바꾸는데 신중하게 바꾸고 싶다, 타보고 바꾸고 싶다, 약간 이런 분들 위주로 해서.
네. 음, 그런 분들도 너무 좋죠. 저희가 스케줄만 잘 맞출 수 있다면은 꼭 그런 컨텐츠도 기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다. 엠스포츠 패키지. 이렇게 차에서 내리기가 싫지? 항상 이런 차들 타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 차 타고 저기 부산 광안리 가가지고 바다 그 따라서 드라이빙 싹 하고, 아, 출출한데 이러고 회에다가 이제 딱 저녁 먹고.
광안리 가셔서 야타 하는 거 아니에요? 창문 딱 내리고 해보신 적 있나요?
아, 없죠. 근데 저는 고급차를 타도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허세 부리는 것 같잖아요. 벼는 이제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, 이런 고급의 차를 타도 계속 겸손하고 숙이는 삶을 저는 추구합니다.
혹시 뭐 유튜브 댓글 많이 보시나요?
네, 많이 보죠.
상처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?
오히려 좋아요. 더 많이 달아주세요. 그래야 제가 또 성장을 하니까 그런 거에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. 아, 근데 그건 있었어요. 초반부만 보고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 댓글 내용이 제가 후반부에 얘기를 해요. 근데 보다 만 거지. 그게 좀 속상해요. 끝까지 봐주시면 얼마나 좋을까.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 이제 영상의 질도 올라가고 하니까 이거는 제 숙제인 것 같습니다. 분발하겠습니다. 저희 이제 주행 리뷰 맞춰보고 야외로 다시 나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이 엄청난 무시무시한 차 외관 리뷰부터 주행 리뷰까지 해봤는데요. 피디님 어떠셨어요?
갖고 싶은 차 진짜 사고 싶어요, 이 차는.
진짜 사고 싶어요?
네.
지바겐이랑 엑스 세븐 진짜로?
전 엑스 세븐 할 것 같아요. 네네.
오, 그 정도로 마음에 들었다?
이 지바겐은 감성은 있지만 모든 거를 포기해야 되는 차?
모든 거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되는 좀 그런 불편한 차라고 할 수 있는데, 일단 저도 엑스 세븐 타보니까 외관에서 오는 디자인은 저는 엑스 식스가 더 마음에 들었지만서도 주행하거나 혹은 실내에 탔을 때 이 넓이감, 그리고 개방감, 이 열까지 생각했을 때 그런 편의성들을 봤을 때는 엑스 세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네.
백 점 만점 중에 한 구십이 점 정도 줬던 차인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점수 많이 주셨네요.
뭐 우루스 이런 차들은 거의 뭐 백 점 만점이고, 왜냐면 저는 항상 외관이랑 주행 그리고 제 탐욕 이런 거를 채우는 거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구십이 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주행 리뷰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